케이비에스는 지난주 양구 외국인 계절 근로자 파견 과정에서 브로커로 지목된 업자 두 명이 입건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중개업체는 미등록 업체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조휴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과거 한 인력 중개업체가 있던 곳입니다. 양구 외국인 계절근로자 파견 과정에서 브로커로 지목된 업체입니다. 지금은 간판도 사무실도 없습니다. 사람들 막 많이 드나들고 그랬었나요?
인력 사무소니까 뭐 일할 사람들 들락거리고 그랬죠.
고용노동부 강원지청은 이 업체가 양구에 온 필리핀 계절근로자 천여 명으로부터 수수료를 가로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간만 이 년, 액수는 십억 원이 넘는 걸로 추정합니다. 특히 양구군의 업무 과정에도 깊숙이 개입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업체가 등록도 되지 않은 미신고 업체란 겁니다. 유료 직업소개 사업을 하려면 주된 사업소 소재지에 인력 등 요건을 갖춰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고용노동부와 경찰 조사 결과 이런 절차를 밟지 않았습니다. 수년 동안 이 업체의 도움을 받은 양구군, 정작 이런 사실을 몰랐다는 입장입니다. 필리핀 도시 관계자로부터 소개를 받아 믿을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행정 절차상 최소한의 확인 절차도 하지 않은 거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해외뿐만이 아니라 국내에서 어떤 일정한 역할을 하는 업체 유료 직업 속에서 등록 여부를 확인하지 않았다는 거는 어, 그 어떤 해명으로도 사실상 회피하기 어렵지 않을까.
게다가 이번 사태의 여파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사 결과에 따라 앞으로 양구 계절 근로자 배정에도 악재로 작용할 우려가 큽니다.
젊은 일손이 없어요. 외국인 노동자 아니면은 어떻게 일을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고스란히 농민들한테 피해가 오는 거예요.
이에 대해 양구군과 중개업체 대표는 수사 중인 사안이라 자세한 내용을 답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휘연입니다.